나 자신감 있어.
여기 여기.
오늘 우리 YACHINNOMS 어?
어.
안양 통일리그도 야친놈스로 하기로 했잖아.
어.
근데 거기 감독 정윤식 씨가 안 온다?
어.
이건 말이 안 돼. 이제 앞으로 윤식형이라고 우리 다 같이 하지 마.
알았어.
형님도 윤식이라고 하지 마세요.
오케이.
우리 여기 있는 사람 모두 다 그냥 정윤식 씨야.
그렇지.
어?
어.
이건 아니잖아.
감독인데.
연말 모임에 안 나와?
감독인데.
정윤식 씨 정신 차리십시오. 노희동 이 새끼 안 나, 잘라.
안 해.
안 해요?
<laughs> 안 한 안 해.
그냥 안 한다고 하기 전에 먼저 잘라버려. 또 누구야? 안 나온 사람 누구야?
형 김한인 얘기할 수 있죠, 김한인.
근데 김한이는 내가 볼 땐 여자한테 차여가지고 걔는 조금 어느 정도 감안을 해줘야 되는데 갈 때 표정 보니까 그 새끼도 잘라. <laughs> 씹새끼 잘라. 필요 없잖아. 잘라. 다 잘라.
근데 걔가 밥을 잘 사잖아.
에?
밥을 잘 사잖아.
밥 먹을 때만 불러.
밥을 두 번 잘 사요.
<laughs> 생각해보니까 씨, 밥은 나도 잘 사네. 에?
이기훈.
이기훈은
아, 솔직히 진짜 제일 마음에 안 들어.
저도 솔직히 마음에는 안 드는데
아, 아니, 문제는 전화를 하면 애가 끝도 없어.
저는 이기훈이 마음에 안 드는 게 뭐냐?
어.
엄마 몰래 담배를 피는 <laughs> 그게 마음에 안 들어요. 왜 씨발 서른 살 먹고 엄마한테 담배 피는 걸 눈치를 보고 있냐고.
얼굴 빨개지면서.
씨발 스무 살도 아니고 서른 살이 아니 미성년자야? 이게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. 저는 얼마나 마마보이라는 거야.
맞아. 맞아.
아직도 엄마 품 안에 있어가지고
엄마가 기훈 너 담배 펴?
악플러다 악플러.
엄마한테 엄마한테 엄마가 담배 피는 거 알면 안 돼요 형님 이러고 있잖아요.
맞아.
근데 아까 훌랄라에서 먹.
안 된다.
어땠어?
마음에 안 드는 또 숙청 대상 얘기해봐.
그 아가씨는 어때?
성호 형, 성호 형.
한성호 아오. <laughs> 자, 성호 형은 남아 있어야 돼. 성호 형이 솔직히 맨날 아프다 뭐 깔고 다니고 있는 그런 건 있어. 다 인정하는데 그래도 이제 좀 즐겁게 하시니까 성호 형은 남아 있어야 된다.
형 마지막으로 구자원 형사. 구자원 형사 주장인데 안 왔어요.
구자원은 주장인데 안 왔어?
형 저기 국회가 있대요.
경찰은 갈 수 있지.
<laughs> 형, 형
내가 볼 땐 이거는 윤, 존경하는 윤통의 잘못이다.
누구야? 누구야? 아니, 아니, 누구야?
윤통을 존경하는 거야 지금?
형 누구야?
에?
누구야?
아직
계엄령을 내린 윤통을 존경하는 거야?
너 윤통을 존경해?
아직 대통령이잖아요.
그냥 윤통이라고 할 수 있잖아.
왜 존경해?
존경하는 윤통, 곧 존경하게 될 이재명 and 한동훈. 오케이?
아니, 존경을 뺄 수 있잖아 윤통이라고.
에? 저는 대통령을 존경해요. 예, 대, 존경하는 윤통, 곧 존경할 수도 있는 이재명, 한동훈.
아, 아,
아, 그러다 조국이 되면 조국.
아, 이제 그만해야지, 끊어, 이제. 아, 이렇게 한도 끝도 없이 해.
근데 이제 조국을
아, 집에 안 가냐고.
아무튼 아주 감사합니다. 예.
집에 가지마, 베이비.